요트가 아름다운 것은 화려한 외모보다 강인한 내면 때문입니다. 요트는 당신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. 거친 바다를 헤치는 요트처럼 당신도 쉽지 않은 세상을 헤쳐왔기 때문입니다. 그런 당신을 위해 긴 항해 끝에 마리나에 정박한 요트처럼 편안한 휴식을 선사하고 싶습니다. 요트 위로 오르십시오. 당신의 열정이 당신보다 더 환호할 것입니다. 당신은 그 고급한 도전 앞에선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누구보다 열정을 가지고 살아온 당신의 그 새로운 도전은 또 다른 힐링을 선사할 것입니다. 당신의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위해 에이스요트에서 오너스쿨을 준비했습니다. 당신의 새로운 요팅 라이프를 책임지게 될 에이스요트 오너스쿨이 당신을 초대합니다.